자식의 복을 바라는 기도 내용 일곱 가지. 첫째, 지혜로운 마음을 주소서. 아이를 키우는 부모라면 누구나 자식이 바르고 행복하게 살기를 바랍니다. 돈을 많이 벌기를, 건강하게 오래 살기를, 좋은 사람을 만나기를 바라는 마음. 그 모든 것의 바탕이 되는 건 사실 지혜로운 마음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지혜로운 이는 바르게 보고 어리석은 이는 잘못 보고 고통을 짓는다. 세상을 바르게 보는 눈이 없으면 아무리 가진 것이 많아도 아무리 몸이 건강해도 늘 불만과 고통 속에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자식을 위해 기도할 때 먼저 이렇게 발원하면 좋습니다. 이 아이가 세상을 바르게 보고 옳고 그름을 가릴 줄 아는 지혜를 지니게 하소서. 어리석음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과 남에게 모두 이로운 길을 걷게 하소서. 세상이 힘들고 유혹이 많아도 마음을 잃지 않고 중심을 지키는 힘. 그게 바로 지혜입니다. 지혜가 있는 사람은 남을 해치지 않고 자신의 업을 바로 보고 바르게 씻어갑니다. 자식을 위해 매일 기도하며 부모인 우리도 덕을 쌓아야 합니다. 아이를 꾸짖기보다 이해하고 아이를 다그치기보다 기다리며 부모 자신이 먼저 지혜로운 사람이 되기 위해 애써야 합니다. 부처님께 마음을 모아 기도해 보세요. 이 아이가 세상과 사람들을 바르게 보고 바른 생각과 바른 길을 선택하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나무 석가모니불. 자식에게 남겨줄 가장 큰 유산은 재산도 이름도 아닙니다. 지혜로운 눈과 따뜻한 마음입니다. 오늘 이 기도가 당신의 아이에게 작은 빛이 되기를 바랍니다. 둘째, 자비로운 마음을 주소서. 부모가 자식을 위해 바라는 마음은 끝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 수많은 바람 속에서 꼭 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자비로운 마음입니다. 세상은 점점 차가워지고 사람들은 남의 아픔을 외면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자비로운 마음이 있는 사람은 누구 앞에서도 따뜻함을 잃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부처님께 이렇게 기도합니다. 이 아이가 남의 고통을 보고도 외면하지 않고 남을 살리고 도울 줄 아는 따뜻한 사람이 되게 하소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자비는 마음을 맑히고 업을 씻으며 스스로를 자유롭게 한다. 자비로운 마음이 있으면 미움과 다툼 대신 이해와 용서를 배우고 삶의 어디에서도 외롭지 않습니다. 자비로운 사람은 누구에게나 공덕을 짓고 자신의 복을 쌓아가는 사람입니다. 부모인 우리도 자비로운 사람이 되어 아이에게 본이 되어야 합니다. 화를 낼 때도 가르칠 때도 그 마음을 잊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오늘도 아이를 위해 기도합니다. 이 아이가 세상을 사랑하고 남의 고통을 덜어주며 자신도 세상도 밝히는 자비로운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나무 석가모니불. 이 기도가 자식의 마음의 씨앗이 되어 언젠가 따뜻한 꽃으로 피어나길 바랍니다. 셋째, 바른 길을 걷게 하소서. 셋째, 바른 길을 걷게 하소서. 잔잔한 배경음과 함께 시작. 부모가 자식을 바라보는 마음에는 늘 간절한 기도가 담겨 있습니다. 돈을 많이 벌고 높은 자리에 오르기를 바라기도 하고 남들에게 인정받고 사랑받는 삶을 살기를 바라기도 하지요. 하지만 세상은 그리 단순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빠르게 가려다 길을 잃고 때로는 더 많이 가지려다 자신을 잃기도 합니다. 그래서 부모의 마음속 가장 깊은 바람은 아이가 잘 되고 크게 되기 전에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지 아는 마음을 지니고 흔들리지 않고 바른 길을 걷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바른 길을 걷는 이는 스스로를 고요하게 하고 남에게도 빛이 된다. 세상에는 많은 길이 있습니다. 가끔은 그 길들이 모두 좋아 보이지만 돌아보면 더 큰 고통을 남기는 길도 있습니다. 지혜롭지 못한 사람은 욕심에 눈이 멀어 남을 속이고 자신도 속이며 스스로를 고통 속에 빠뜨립니다. 하지만 바른 길을 걷는 사람은 다릅니다. 비록 느리더라도 돌아가더라도 그 길 끝에 고요한 평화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르게 사는 사람에게는 두려움이 없고 미움과 다툼도 사라집니다. 아이의 앞길이 그런 길이기를 바랍니다. 세상이 아무리 거세게 흔들어도 이 아이만은 흔들리지 않고 자신이 옳다고 믿는 길을 묵묵히 걸어가기를, 유혹에 휘둘리지 않고 스스로 떳떳할 수 있는 길을 선택하기를 바랍니다.
부모인 우리는 그 길을 가도록 등을 밝혀주어야 합니다. 아이를 다그치기보다 기다리고 아이를 꾸짖기보다 믿어주어야 합니다. 부모의 마음과 행동이 바르지 않으면 아이의 발걸음도 금세 어지럽고 불안해집니다. 그래서 부모도 늘 자신을 돌아보며 바른 길을 먼저 걸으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오늘도 부처님 앞에 두 손 모아 기도합니다. 이 아이가 눈에 보이는 이익에 흔들리지 않고 옳고 그름을 바로 보는 지혜를 지니게 하소서. 다른 사람을 해치지 않고 스스로에게 부끄럽지 않은 길을 걸어가며 세상에 공덕을 남기는 삶을 살게 하소서. 나무 석가모니불. 이 기도가 아이의 마음에 조용히 씨앗이 되어 언젠가 바르고 고운 길 위에 꽃 피우기를 바랍니다. 부모의 간절한 마음과 부처님의 자비가 그 길 끝까지 아이를 지켜주길 기원합니다. 넷째, 건강한 몸과 마음을 주소서. 자식을 바라보는 부모의 마음에는 늘 끝없는 기도가 담겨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바라는 건 아이가 병들지 않고 건강하게 세상의 풍파 속에서도 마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몸이 아프면 마음도 지치고 마음이 병들면 몸도 시들어갑니다. 그렇기에 부모가 바라는 것은 건강한 몸과 더불어 고요한 마음을 지니는 아이로 자라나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몸과 마음이 고요하고 맑은 이는 그것만으로도 이미 복을 지었다. 많은 부모들은 아이에게 돈을 물려주고 좋은 자리와 좋은 집을 주려 애쓰지만 정작 그 아이가 몸과 마음을 지킬 힘이 없으면 그 모든 것은 소용이 없습니다. 병든 몸으로는 행복할 수 없고 불안한 마음으로는 평화로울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기도합니다. 아이의 몸이 고단하지 않고 마음이 상처로 얼룩지지 않기를, 어떤 시련이 오더라도 스스로를 돌보고 일어설 수 있는 강인한 생명력을 지니기를 바랍니다. 부모로서 우리는 아이를 위해 기도할 뿐 아니라 아이의 마음을 헤아리며 지켜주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과하게 몰아붙이지 않고 아이의 속도를 존중해주며 아이의 마음이 병들지 않도록 따뜻하게 살펴주어야 합니다. 오늘도 부처님 앞에 두 손 모아 빕니다. 이 아이의 몸이 병들지 않고 어떠한 시련 속에서도 마음을 잃지 않으며 늘 고요하고 밝은 마음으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소서. 세상의 고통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의 안에서 힘을 찾으며 살아가게 하소서. 나무 석가모니불. 이 기도가 아이의 삶을 비추어 그 길 위에 평화가 깃들고 몸도 마음도 고요히 빛나기를 바랍니다. 부처님의 가피가 늘 함께하길 기원합니다. 다섯째, 인연 복을 주소서. 우리는 모두 누군가와 더불어 살아갑니다. 사람은 혼자 설 수 없고 좋은 인연이 삶을 이끌어주기도 하고 나쁜 인연이 삶을 무너뜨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부모가 자식을 위해 바라는 마음 가운데 가장 간절한 것 중 하나는 좋은 사람들과 맺어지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좋은 인연을 만나면 삶의 길이 부드럽고 평화롭고 세상에 대한 믿음과 희망을 잃지 않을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좋은 도반은 삶의 전부와도 같다. 나쁜 인연은 고통의 근원이 된다. 세상에는 수많은 길이 있고 수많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 길 위에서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 아이의 삶은 달라집니다. 좋은 스승을 만나 배우고 좋은 벗을 만나 함께 성장하고 좋은 사람을 만나 함께 걸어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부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다섯째, 인연 복을 주소서. 이 아이가 좋은 인연을 만나 삶의 길 위에서 어둠을 밝히고 고난 속에서도 버팀목을 얻게 하소서. 나쁜 인연은 멀리하고 서로를 살리고 돕는 좋은 인연을 맺게 하소서. 세상은 혼자 견디기에 너무도 차갑고 거칩니다. 누군가의 손을 잡고 서로를 지탱하며 살아가는 법을 배우는 것이 삶의 큰 복입니다. 부모로서 우리는 아이에게도 본을 보이며 주변에 감사하고 좋은 인연을 소중히 여기는 모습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아이의 마음에도 그 마음이 심겨져 언제나 좋은 사람들을 불러 모으는 복을 짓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기도가 아이의 삶을 비추어 그 앞길에 따뜻한 손길과 좋은 사람들로 가득하길 바랍니다. 부처님의 자비가 늘 함께하길 기원합니다. 나무 석가모니불. 여섯째, 복 짓는 마음을 주소서. 부모가 자식을 바라보며 품는 마음에는 언제나 간절함이 있습니다. 아이의 길이 험하지 않기를, 고통과 불행이 덜하기를, 삶의 어느 자리에서도 웃음과 평화가 깃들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세상을 살다 보면 깨닫게 됩니다. 진짜 복은 누가 가져다 주는 것도 물려받을 수도 없는 것이라는 것을요. 삶의 복은 스스로 짓고 쌓아야 합니다. 아무리 많은 재산을 남겨주어도 그 마음이 복을 짓는 법을 알지 못하면 결국 잃고 고통 속에서 방황하게 됩니다.
반대로 복을 짓는 마음을 지닌 사람은 비록 가진 것이 적어도 마음이 가볍고 어디서든 선한 인연을 맺고 빛을 내며 살아갑니다. 아이의 마음속에도 그런 씨앗이 심어지길 바랍니다. 남을 해치지 않는 마음, 고통받는 이를 외면하지 않는 마음, 작은 것에도 감사하며 늘 공덕을 쌓아가는 마음이 자라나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은 혼자만 잘 살기에는 너무 차갑고 혼자 버티기에는 너무 고단합니다. 남과 함께하며 남을 살리고 남에게 베푸는 사람에게 진짜 행복이 찾아온다는 걸 아이가 스스로 알아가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아이를 떠올리며 두 손 모읍니다. 이 아이가 삶의 길 위에서 작은 기쁨을 나누고 어려운 이에게 손 내밀며 세상에 선한 발자국을 남기며 살아가기를 빕니다. 남을 살리는 마음이 결국 자신의 복이 되고 그 공덕이 다시 삶을 빛나게 한다는 걸 깨달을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올 때 빈손으로 왔다가 떠날 때도 빈손으로 갑니다. 하지만 남을 위해 지은 마음만은 업이 되고 공덕이 되어 다시 나를 이끌어줍니다. 아이도 그런 삶을 살며 좋은 업을 쌓고 복을 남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부모로서도 아이 앞에서 욕심을 줄이고 남을 살피고 베푸는 삶을 살려 노력합니다. 아이는 부모의 등을 보고 자란다 했으니 우리의 삶이 곧 아이의 길이 될 것을 믿습니다. 오늘의 기도가 이 아이의 앞길을 비추어 언제나 복이 모이고 공덕이 피어나 그 삶이 고요히 빛나기를 바랍니다. 삶이 힘들어질 때마다 스스로를 되돌아보며 복 짓는 마음을 놓치지 않기를 기원합니다. 언제 어디서든 자신이 지은 복이 아이를 지켜주길 바랍니다. 부처님의 가피가 늘 함께하길 빌며 고요한 마음으로 이렇게 기도합니다. 일곱째, 수행하는 마음을 주소서. 부모가 자식을 바라보는 마음에는 언제나 작은 기도가 담겨 있습니다. 삶의 풍파에 휩쓸리지 않기를, 유혹에 흔들리지 않기를, 남의 탓을 하기보다 자기 마음을 먼저 살피며 고요히 제 길을 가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알게 됩니다. 삶은 고요한 듯 보이지만 늘 흔들립니다.
때로는 뜻하지 않은 바람에 쓰러지기도 하고, 때로는 남의 말 한마디에 마음이 상처받아 길을 잃기도 합니다. 그럴 때마다 자신을 돌아보고 다시 일어서는 힘이 있다면 비록 넘어져도 다시 바르게 서서 걸어갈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수행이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다. 자신의 마음을 바로 보고 다스리는 데서 시작된다. 이 아이가 세상을 살아가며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의 마음을 먼저 돌아보고 스스로를 닦아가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남이 잘못했다고 탓하기 전에 내 마음이 그 일에 어떤 업을 지었는지 살피고 남을 미워하기 전에 내 마음 안의 어리석음을 알아차리기를 바랍니다. 어떤 욕심이 일어나더라도 그것이 괴로움을 부른다는 것을 깨닫고 놓아버릴 수 있는 힘이 있기를 바랍니다. 분노가 일어나더라도 그것이 또 다른 고통을 만든다는 것을 알아차리고 고요히 가라앉힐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두 손을 모읍니다. 이 아이가 남을 탓하기보다 자기 마음을 바로 보며 살기를, 언제 어디서든 자신의 마음을 지켜 고요히 길을 걷고 세상에 선한 발자취를 남기며 스스로를 밝히고 남을 살리는 사람이 되기를 빕니다. 삶은 결국 마음을 닦아가는 길이라는 것을 아이가 알아가길 바랍니다. 세상은 아무리 흔들려도 마음을 바로 세우는 사람에게는 평화가 찾아온다는 것을 이 아이가 스스로 깨닫길 바랍니다. 부모도 먼저 마음을 돌보고 스스로를 닦아가며 아이에게 그 길을 보여주려 합니다. 오늘의 기도가 이 아이의 삶을 비추어 고요히 자신의 길을 걷는 마음을 심어주길 기원합니다. 세상의 바람에도 흔들리지 않고 끝내 자기답게 서는 사람이 되길 빕니다. 부처님의 가피가 늘 함께하길 바라며 고요한 마음으로 두 손을 모읍니다. 이 아이의 삶이 어디에 있든 어떤 모습이든 부처님의 가피가 함께해 언제나 평화롭고 지혜로운 사람으로 남길 기원합니다. 나무 석가모니불.